아마 여러분 통장에도 이런 거 하나씩 있을 거예요. 매달 월급날만 되면 귀신같이 십만 원씩 쑥 빠져나가는 거예요. 네, 바로 주택청약통장 얘기입니다. 이게 예전엔 정말 내 집 마련의 꿈, 희망의 상징이었는데 지금은 아, 이거 어떡하지 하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렸죠. 오늘 이 지긋지긋한 고민 제가 딱 정리해드릴게요. 자, 지금 은행 앱 한번 열어보세요. 혹시 납입 횟수 백이십 회 이렇게 찍혀있지 않으세요? 와, 백이십 개월이면 십 년이잖아요. 진짜 강산도 변한다는 시간인데 이렇게 오랫동안 부어온 통장을 뭐 이제 와서 딱 잘라 결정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에이 모르겠다 하고 해지 버튼에 손가락 딱 올리면 갑자기 머릿속이 복잡해지죠. 아, 근데 이거 깨면 나중에 진짜 후회하는 거 아니야? 혹시 알아? 이게 내 인생 마지막 기회일지? 바로 이런 불안감, 이 감정의 늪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 맞아요. 청약 통장이 딱 그거예요. 계륵, 삼국지에 나오는 그 계륵 맞습니다. 먹자니 뭐 딱히 먹을 살은 없고 버리자니 아깝고 십 년이나 부었는데 지금 와서 버리긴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계속 갖고 있자니 예전만큼 쓸모가 있나 싶고 오늘 우리가 할 일은요. 바로 이 계륵의 진짜 가치를 아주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딱 맞는 아주 명쾌한 기준을 제시해드리려고 합니다. 더 이상 어떡하지 하는 막연한 고민은 오늘로 끝내자고요. 이제는 전략적으로 움직일 때입니다. 일단 이것부터 확실하게 알고 가야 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알던 로또 청약 시대는요, 끝났습니다. 완전히요. 왜냐? 게임의 규칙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불과 몇 년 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만 해도 분위기가 어땠나요? 선당후공. 일단 당첨부터 되고 고민은 나중에 해라. 이게 거의 국룰이었잖아요. 왜? 당첨만 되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몇 억씩 버는 시장이었으니까요. 근데 지금은요? 와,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공사비 올랐다, 인건비 올랐다 하면서 분양가가 그냥 주변 아파트 시세랑 거의 똑같아졌어요. 심지어는 이제 마피, 마이너스 프리미엄을 걱정해야 하는 시대가 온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개념이 바로 이 안전마진이라는 겁니다. 과거 청약시장이 그렇게 뜨거웠던 이유 딱 하나예요. 바로 이 안전마진 때문이었어요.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훨씬 싸니까 당첨되는 순간 그냥 확정 수익이 생기는 거였죠. 그런데 이 마진이 사라졌다? 이건요, 우리가 청약통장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백팔십 도 바꿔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청약 통장이 쓸모없어졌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떤 분들한테는 이게 여전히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치트키거든요. 첫 번째 그룹, 바로 유지그룹입니다. 이분들은요, 무조건, 그냥 무조건 통장 지키셔야 합니다. 지금의 인내가 나중에 엄청난 기회로 돌아올 테니까요. 자, 그럼 어떤 분들이냐? 딱 세 부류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보세요. 첫째, 가점이 막 육십사 점, 육십구 점 이렇게 높은 분들, 특히 사 인 가족 만점자들, 여러분의 통장은요, 그냥 통장이 아니에요. 강남, 서초, 송파 같은 핵심 지역으로 들어가는 브이아이피 티켓입니다. 둘째, 신생아, 신혼부부, 생애 최초 같은 특별공급 대상자분들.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죠. 정부가 그냥 너 먼저 가져가 하고 주는 찬스인데 이걸 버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 청년주택 드림통장 가입하신 분들. 이건 청약통장을 넘어서 그냥 현존 최고의 예금 상품이에요. 이자율 사 점 오 퍼센트에 나중에 대출 혜택까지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그룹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좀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청약통장이 더 이상 자산이 아닐 수 있어요. 오히려 기회비용을 갉아먹는 부채가 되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해지하는 걸 실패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아주 현명한 전략적 전환입니다. 바로 청약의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입니다. 보통 가점이 한 삼십 점에서 오십 점 사이에 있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나 일 인 가구 분들이 여기에 많이 해당되세요. 제가 정말 냉정하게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이 점수로는요, 여러분이 정말 살고 싶어하는 서울이나 수도권 핵심 입지에 당첨될 확률이 수학적으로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돈이 통장 안에서 녹아내리고 있는 속도입니다. 청약 통장 이자가 지금 이 점 팔 퍼센트 정도잖아요. 근데 물가는 이것보다 훨씬 더 빨리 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장에 돈을 넣고는 있는데 사실상 내 돈의 가치, 즉 구매력은 매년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기회비용이라는 거죠. 자, 이 표를 보면서 한번 스스로 진단해 보세요. 내 점수가 몇 점인지, 내가 특공 대상자인지. 만약 여러분 점수가 육십사 점 이상이다. 그럼 무조건 유지 전략이죠. 특별공급 대상자다? 당연히 유지해야 하고요. 그런데 내 점수가 삼십 점에서 오십 점 사이다. 혹은 나는 청약보다는 미분양 아파트 줍줍을 노리고 있다. 그렇다면 전환 전략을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하는 겁니다. 굳이 이 통장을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죠. 좋아요. 그럼 전환 그룹에 속한다고 판단한 분들, 아, 그럼 내 집 마련은 이제 끝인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건 포기가 아니에요. 이제부터 진짜 게임을 시작하는 겁니다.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임이 아니라 내가 직접 발로 뛰어서 기회를 만드는 능동적인 게임으로 전환하는 거죠. 그럼 뭘 해야 하냐? 새로운 전략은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시야를 확 넓히세요. 오직 신축 아파트 청약이라는 좁은 문에서 벗어나서 시장 전체를 보는 겁니다. 둘째, 가치 사냥에 나서는 거예요. 시세보다 싸게 나온 급매물이나 경매 물건처럼 가격 메리트가 확실한 것들을 찾아다니는 거죠. 마지막으로 대안을 찾아보세요. 입지 좋은 곳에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같은 것들도 청약보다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도 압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십 년 넘게 부은 걸 깨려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죠.
내가 여기에 쏟아부은 시간이랑 돈이 얼만데. 바로 이게 경제학에서 말하는 매몰 비용의 오류라는 거예요. 이미 지나간 비용 때문에 앞으로의 더 좋은 선택을 못하게 되는 심리적인 함정이죠. 이 말을 정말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생각이 뭔지 아세요? 바로 본전 찾아야지 하는 생각입니다. 투자는요, 과거의 손실을 메꾸는 게 아니에요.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돈을 넣는 겁니다. 과거에 얽매여서 미래의 기회를 날리는 것만큼 바보 같은 짓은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 결론은 이겁니다. 이 문제는요, 단순히 통장을 유지하냐 마냐 하는 이분법적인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언젠간 되겠지 하는 막연하고 수동적인 희망에 계속 기댈 것인가? 아니면 냉정하게 현실을 받아들이고 내 소중한 돈을 가장 효율적으로 굴리는 능동적인 전략을 택할 것인가? 여러분, 더 이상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통장 안에서 잠자게 두지 마세요. 여러분의 미래는 막연한 희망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똑똑하고 능동적인 전략이 만드는 겁니다. 바로 지금 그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